아, 리터치 수업까지는 아니고요. 제가 뭐 그 조금만 아쉬워서 바다 같은 경우 물론 지금 여기 바다가, 어, 쓰리디로도 이 바다를 조금 더 예쁘게, 어, 할 수 있는데 쓰리디도 아주 잘 나온 것 같진 않고 그냥 한 평면작 정도밖에 안 된다다가 리터치를 조금 하셨다는데, 리터치는 좀 그 자체 색 보정보다도 바다 같은 경우는 실사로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이거 워낙 그림도 작고 뭐 패스 영역도 없고 그래서 그냥, 어, 어느 정도 느낌으로만 하시는 게 좋은지 정도만 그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다는 뭐 여러가지 저도 매핑 소스가 많은데 뭐 고를 수 있는 건 좀 고르고요. 여러가지를 골라서 저도 지금 뭐 처음 보는 해보는 거라, 예, 여러가지 바다들을 많이 고르셔서요. 어, 완성은 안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제가 완성할 시간도 없고요. 예. 어, 이런 바다들의 색깔들을, 어, 좀 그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뭐 여기 부분도 필요할 것 같고요. 컨트롤 C 하셔서, 어, 에프 칠 누르시고 레이어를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겠죠. 어, 이게 지금 보시면 스케일이 되게 커요. 그죠? 스케일이 되게 크기 때문에, 어, 스케일을 좀 줄이셔서 이걸 뭐 흐릿하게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예, 어느 정도 색깔이 이렇게 단색 톤으로 들어가는 게 바다가 제일 꼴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섞어 주시면, 어, 단색 톤이 아닌 아주 예쁜 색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당연히, 어, 레이어 마스크 작업을 하셔서 여기를 찍고, 어, 검은색을 치, 칠하면 되겠죠. X 눌러서 검은색이 되게 하고 브러쉬를 가셔서, 어, 적당히, 어, 소프트하게 해주셔야 되겠죠. 브러쉬가 되게 소프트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opacity가 너무 크고요. 네. 그리고 이거 지금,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건 지금, 어, 노멀 모드죠. 예, 노멀 모드는 사실 쓰지 않습니다. 어, select 원래 단축키를 해야 되는데 페더를 좀 주시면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셔서, 어, 붙여넣기 작업을 좀 해주시면 돼요. 아이고. 네. 붙여넣기 작업을 좀 해주시면, 어, 됩니다. 그래서 얘를 opacity를 낮추고 어느 정도 그, 어, 지금 이제 귀찮아서 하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없애는 거 아시죠? 경계 부분을 좀 없애시고 브러쉬를 여러 개를 조정하셔서 붙여넣기 작업을 좀 해주시면 돼요. 그래 놓고 이걸 갖다가 예, 모드를 바꿔주셔야죠. 당연히 모드를 뭐 다크 컬러나 자기가 맞겠다 싶은 거로 바꿔주시면 되세요. 뭐 여기는 지금 오버레이도 괜찮고요. 어, 오버레이가 제일 괜찮나요? 다크 컬러나? 네, 다크 컬러나 오버레이가, 오버레이가 제일 괜찮네요. 아, 오버레이는 조금 뭐 밝, 밝긴 한데 먼 곳이 밝으면 좋으니까요. 그리고 뭐 opacity를 조정을 해 주시면 되겠죠. 다크 컬러가 낫네요. 그리고 저 경계가, 경계 부분을 좀 더 지워 주셔야 되죠. 네. 아무튼 이 지워 주시는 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지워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워 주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계속 마우스 질을 하면 지워지겠죠. 지금 제가 브러쉬도 너무 동그란 거를 지금 해서 약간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레이어를 한 개로 쇼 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 개를 좀 합치셔서 예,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불렀던 바다들을 뭐 여기 거 또 쓰셔도 되고요. 뭐 여기 거는 이쪽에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바다를 합쳐서 내시면 훨씬 바다가 저렇게 그래픽 티가 안 나고 단조롭지 않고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는 뭐 좀 그렇고, 예, 여기 좀 시점이 맞네요. 컨트롤 C 만들고 컨트롤 V, 또 F 누르고요. 어, 여기 지금 쓸데없는 부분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는 Shift 에프 영 눌러서 네, 페더 주시고, 이 정도면 됐으니까 지우고, 많이 지워도 될 것 같네요. 여기도 아니고 좀 옮기죠, 여기를. 네, 그래서 다시 lasso tool로 네, 쓸데없는 부분을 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것도 뭐 multiply나 뭐 darken이나 오버레이나 다 좋아요. 오버레이 너무 밝게 나오니까 darken, 어, multiply가 가까운 부분이니까 multiply도 괜찮네요. 가까운 부분은 좀 어두운 게 좋거든요. 물론 어, 좀 이따가 밝기 자체를 여기서 굳이 안 어둡게 해주고 되고, 밝기 자체에서 좀 어둡게 해주셔도 돼요. 그냥 darken 컬러가 좀 좋은 것 같네요. Darken 컬러가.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 lasso tool 누르시고 그냥 수, lasso tool이 선택된 상태에서 숫자를 누르시면 opacity가 조정되는 거 아시죠? 뭐 육 누르면 육십 퍼센트가 되고 칠 누르면 칠십 퍼센트. 네. 얘는 조금 강하게 나와도 될 것 같네요. 백 퍼센트, 영 누르면 백 퍼센트거든요. 네, 강하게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부분도 이제 브러쉬로 해주면 되는데요. 이런 데는 그냥 브러쉬가 귀찮으시면 페더 주시고 지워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여기도 지금 배기 싫죠? 지금 원래 브러쉬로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귀찮아서 그냥 페더로 할게요. 아, 여기서 지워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어, <clears throat> 요건 색깔이 좀 과하다 싶으시면 뭐 이게 지금 darken 컬러라 색깔을 바꿔도 잘 안 바뀔 거예요. 레이어 모드가. 그래서 강하게 내가 원하는 색깔로 별로 안 될 여지가 좀 커요. 여기도 뭐 이렇게 하여튼 이런 식으로, 어, 작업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바다를 좀 섞으셔서 뭐 이런, 이런 부분도 예, 예, 터치를 하셔서 예, 바다를 그 쓰리디에서 딱 떨렁 나온 그런 그 여자들의 그 쌩얼 느낌을 주지 마시고요. 뭐 여기 부분을 여기를 섞을까요? 예. 여기 부분을 섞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해초 부분이 배기가 좀 싫으니까, 예, opacity로 이렇게 하셔도 이 해초 부분이 보기 싫으시면 그냥 이렇게 지워주셔도 돼요. 이렇게. 아무래도 좀 가, 가까운 부분의 느낌이겠죠. 얘는 조금 보기가 싫네요. 다른 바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보기가 싫은 것 같아요. 예. 얘는 지금 이 실사가 별로 안 나오고 자꾸 쓰리디, 예, 쓰리디 바다가 이렇게 보여요. 여기가 지금 너무 강하게 들어갔어요. 쓰리디가. 근데 쓰리디가 예쁘게 강하게 들어갔으면 상관이 없는데 안 예쁘게 강하게 들어간 게 지금 문제예요. 안 예쁘게. 일단 지울게요. 안 예쁘게 강하게 들어가서 제, 아이고, 죄송한 말인데 죄송해요. 열심히 한 작업 가지고 제가 뭐 감히 안 예쁘게라고 이렇게 해서 말씀드려서 죄송은 한데, 쓰리디가 바다가 느낌이 너무 좀, 네, 바다 느낌이 좀 안 나요. 이, 이 모양이 너무 좀 강하게 들어갔다고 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하여튼 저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적당히 지금 배가 시점도 맞네요. 그리고 또 여러가지 바다 그림을 해서 지금 이쪽 여기도 보기가 싫죠. 좀 죄송합니다. 보기 싫다고 해서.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바다를 좀, 어, 여기도 지금 가릴 수 있는 그림, 바다 그림 뭐 아무거나, 지금 제가 뭐 계획대로 한 게 아니고 아까 그냥 대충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막 열어서 한 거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열으셔서, 어, 본인이 원하는 그 바다 느낌이, 저 쓰리디 느낌이 별로 그렇게 그 예쁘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것도 별로 어울리진 않겠네요. 계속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 나가면 됩니다. 음, 바다 사진이 조금 물결이 잘 나와 있는 것도 뭐 괜찮겠고요. 뷰가 일단 좀 비슷했으면 좋겠는데 이쪽이 예, 이거는 view가 비슷하지. Alt 클릭하시면 물어보지 않고 바로 지워져요. 소점이 좀 비슷한 바다가 반드시 안 비슷해도 되는데, 예, 이건 아까 썼죠. 어, 파도는 여기가 지금 수평선이 없기 때문에 파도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이 리터치는 소스 고르는 것부터 사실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스 고르는 게 꽤 오래 걸리고, 바다가 되게 저도 많기는 한데 바다 물결이 나온 게 별로 없네. 너무 큰 바다는 됐고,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제가 뭐 저거 할 수가 없네. 이건 아까 쓴 거죠? 써도 또 써볼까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 아, 쓴 게 아닌가? 물결이 조금 그 조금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림이 너무 작다. 이거는 여기 있죠 지금. 물결이 조금 모양이 너무 눈에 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제, 제 눈에는. 음, 마땅한 바다 물결 나온 게 일단은 몇 개를 좀 열어보죠. 그림이 이게 꽤 작군요. 음. 일단 소점도 안 맞고, 이거는 뭐 그림을 돌린다고 해서 맞을 그림 같지도 않고요. 음, 작게 들어갔지? 그나마 이게 물결 모양을 이거를 조금 더 할 걸 그랬나요? 이거를 이 레이어를, 네, 이거를 조금 더 위로 올려서, 네, 여기가 좀 안 보이게끔 했으면 참 좋겠는데 지금은 제가 마땅한 소스를 못 찾겠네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찾아서 하시고요. 네, 요거 좀 안 나오게 너무 좀 세게 나왔거든요. 저게 스케일도 조금 안 맞는 것 같고, 또 요런 식으로 뭐 바꿔주시면 아주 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쪽도 좀 보기가 싫거든요.
죄송해요. 자꾸만 보기가 <laughs> 싫다고 제가 얘기를 해서. 보기가 싫-, 남이 진짜 힘들게 만든 거 가지고 제가 보기 싫다고 자꾸. 아, 이건 소점이 안 맞아요. 이걸 저는 이제 단축키로 쓰는데 여러분들은 뭐 단축키가 없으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를 미러를 해야 되죠. 여러분들은 이제 단축키, 저, 포토샵은 리터치는 무조건 단축키예요. 근데 지금 저는 그래도 나름 강의 비슷하게 해드린 거라 단축키를 쓰면 못 알아들으실 것 같아서, 아, 이게 지금 저걸로 들어갔군요. rasterize로 해서 지금 벡터식으로 들어갔나 봐요. 이게 지금 바다가 심지어 소점이 안 맞아요. 죄송합니다. 이게 소점이 안 맞고 소점이 맞는 걸 구, 구워야 되는데 이쪽에서 좀 찍은 바다가 요게 그나마 소점은 좀 맞는 것 같은데 어쩔지 모르겠네요. 불러보면 또 지금 여기서 불러서 이렇게 벡터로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얘는 하이드를 시켜놓고, 네, 이거 쓰시게 되면 rasterize를 시켜야 돼요. 지금 바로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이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rasterize를 시켜서 비트맵으로 만들어야 돼요. 벡터 이미지라서 지금 지금 여기가 역시 좀 보기가 안 좋아요. 근데 이것도 지금 색깔이, 색깔도 물론 뭐 다 바꾸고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옮겨서 이렇게 지울 수가 있어요. 원래 이거 brushing으로 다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지금 귀찮아서 그냥 페더, 페더로 하는 거예요. 네, saturation을 좀 빼야 되겠고, 너무 퍼러니까요. 여기에 이렇게 뭐 암반석 같은 게 지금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것만 안 보여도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것만 안 보여도. 얘도 rasterize 시켜서요. 포토샵을 진짜 단축키를 안 쓰고 하니까 돌아버리겠군요. 정말로 불편한. 네, 차라리 이게 조금 더 날래나요?
이것도 좀 소점이 안 맞긴 해요. 지금 보면 소점이 안 맞아. 소점이. 소스 고르는 게 힘드네요. 리터치가 힘든 게 아니고. 자, 이거 같은 경우 뭐 여기가 지금 이게 바다를 꼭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뭐 바다를 꼭 다시 넣어 주시고요. 하여튼 요런 식으로 하셔서 지금 여기도 이걸 좀 가려 주시면 훨씬 더, 예, 여기 지금 모양이 별로 안 예쁘거든요. 자꾸 안 예쁘다 그래서 죄송한데 이 바다 모양이 지금 나온 게 예쁘게 안 나왔어요. 예. 브러쉬로 좀 디테일하게 지워 주셔야 되고요. 요런 식으로만 하셔도 지금 제가 대충 했는데요. 소점 맞는 것도 없고 지금 그러니까 많이 고르셔, 잘 고르셔야 돼요. 소스를. 그래서 요런 식으로만 하셔도 지금 이거보다는 많이 좀 바다 같은 느낌이 아이고, 들죠. 이거보다는 이거는 조금 너무 그래픽 냄새가 나고요. 예, 이렇게 좀 하시는 게 조금 더 바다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 안에도 해주면 좋은데 하여튼 제가 지금 이게 뭐 selection도 없고 이미 올린 작은 그림 가지고 바꾼 거라 뭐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지만, 어, 이렇게 생 쓰리디로 해가지고 뭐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굳이 리터치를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리터치를 안 하는 거는 좀 많이 낭비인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